오리백숙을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코스트코에서 오리를 사왔어요. 오리가 아, 몇 킬로인지 안 봤네. 좌우지간 코스트코에서 한 마리 사왔거든요. 근데 이 오리 이제 기름을 목 있는데 기름을 이렇게 제거하면서 제가 너무 웃었거든요. 오리궁뎅이, 오리궁뎅이 하면 우리가 삐딱삐딱삐딱 걷는 걸 생각하잖아요. 그런데 통닭을, 생닭을 보다가 오리궁뎅이를 이걸 보니까 진짜 큰 거예요. <laughs> 궁뎅이가. 그래서 제가 이걸 보고 웃었습니다. <laughs> 요 며칠간 날씨가 꿀꿀하고 비가 많이 와서 오리, 어, 탕을 할까 백숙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백숙으로 정했거든요. 사, 사실 저는 이 오리, 에, 고기에 익숙치를 않아요. 어릴 때부터 오, 엄마가 오리고기는 안 해주셨고 닭고기만 해주셨거든요. 그래갖고 어, 그 이후에 뭐 무슨 회사에서 나오는 오리고기 뭐 이런 거 한, 한동안 유황오리도 여, 저거 유행을 했었고 그랬었죠. 그랬는데 저는 별로 많이 먹지는 않았어요. 가끔 이제 오리 그 구워서 삼겹살처럼 구워서 먹기는 해도. 그런데 오리고기가 뭐 워낙에 몸에 좋다 하니까 다른 고기에 비해서 그래서 한번 저도 끓여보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처음이에요, 저도. 그런데 뭐 닭백숙처럼 끓이면 안 되겠나 <laughs> 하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이 닭백숙처럼 끓여보려고 지금 기름기를 다 제거하고 있는 중이에요. 기름기를 제거하고, 어, 갈비뼈 사이사이에 있는 모든 핏물이라든가 이런 거 깨끗하게 정리하고, 그리고 한번 촉을 삶아가지고 그 물 버리고 다시 삶을 예정입니다. 아유, 엉덩이 너무 많이 떼는 것 같네요. <laughs> 엉덩이가 너무 큽니다. <laughs> 기름을 제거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이제 이 속을 깨끗하게 씻어주겠습니다. 기름, 기름이 많이 있으면 냄새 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기름을 깨끗하게 제거하고, 뭐 핏물을 제거는 꼭 오리고기뿐만 아니라 다른 고기도 다 마찬가지죠. 그래서 급하게 씻겠습니다. 제가 오리 기름 제거한다고 껍질을 너무 많이 벗겨서 이렇게 살이 다 나왔어요. 나중에 오리백숙 했을 때 모양은 안 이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거는 제가 모아둔, 씻어서 모아둔, 어, 양파 껍질이고요. 마늘도 껍질째 통으로 하나 넣겠습니다. 어차피 다 한번 첩을 하고 버릴 거고, 그 다음에 생강도 이렇게 껍질째, 어차피 버리는 거는요 껍질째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생강도 어, 우리가 다져서 먹을 것 같으면 껍질을 벗기지만 삶아갖고 버릴 거니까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서 버려주겠습니다. 이거는 보드카인데요. 보드카인데 소주 대신에 넣는 거예요. 왜냐하면 소주값이 비싸거든요. <laughs> 그럴 바에야 조금 센 걸로 보드카를 준비했습니다. 조금 더 넣을까? 와우. 일 차 삶은 물을 버렸고요. 어, 지금 옆에는 제가 끓여놓은, 어, 마트에 가면 삼계탕 약재 있죠. 삼계탕 끓일 때는 끓이는 약재 한 봉지 오 불 주고 샀거든요. 그거를 좀 전에 끓여놨어요. 그 물을 부을게요. 약재 조금인데 거기에 제가 생강이랑 대추를 조금 더 넣었습니다. 이렇게 국물이 그래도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찹쌀을 제가, 어, 두 컵을 불려놨거든요. 두 컵을 다 넣으면 아무래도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적당히 넣겠습니다. 전에 삼계탕 끓일 때 어, 뭐라 하나 그 뱃속에 찹쌀을 넣으니까 너무 안 익더라고요. 두 컵 해도 될 것 같아요. 아예 다 부을게요. 두 컵 하고요. 그 다음에 그냥, 어, 이것만 하기에는 그렇고, 어, 제가 야채를 준비했거든요. 어, 삼계탕 죽 끓일 때 제가 주로 넣는 건데 이렇게 당근과 양파와 표고를 잘게 썰었어요. 적당량, 어, 넣겠습니다. 그냥 죽을 끓일 때, 닭죽 끓일 때 같이 먹을 수도 있는 건데 한꺼번에 넣어서 끓이겠습니다. 그리고 마늘을 넣어줄게요. 마늘을 있는데 지금 두, 두 통을 조금 더 깠는 것 같아요. 두 통 반 깠나? 세 통 깠나? 여기 안에 좀 몇 개 넣고 바깥에도 한 줌 넣어줄게요. 양파도 뭐 큰 거 한 개 넣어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쓰던 거니까 그냥 쓰던 거 이렇게 넣어줄게요. 그리고 대추가 있어요. 대추 이거는 약식할 때 쓰려고 어, 사놓은 씨를 뺀 이렇게 <laughs> 되는 대추인데 그냥 쓸게요. 대추도 좀 넣고요. 이거는 부추인데 부추 그냥 한 줌은 나중에 데칠 거예요. 중국 부추라서 좀 두꺼워요. 이렇게 해서 쫙 끓이겠습니다. 어젯밤에 오리백숙을 한다고 하다가 오리가 빨리 안 무르네요. 치킨보다 정말 몇 배나 두 시간을 끓였는데도 안 익었어. 단단해져 갖고 익기야 익었지만은 그래서 부드러워지지 않아서 하룻밤 자고요. 피곤해서 자고 오늘 아침에 다시 이렇게 <laughs> 끓입니다. 오리탕을, 오리백숙을 처음 해보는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릴 줄 몰랐습니다. 그리고 물도 모자라서 두 시간을 끓였는데도 어, 이렇게 안, 안 부드러워져서 제가 물도 더 많이 넣고 팍팍 끓였거든요. 아침에 다시 좀 끓여서 이제 건져냅니다. 부추는 생으로 먹으면 더 좋다고 하는 것 같았는데 중국 부추라서 이렇게 굵어요. 굵어서 조금 여기에다가 데치겠습니다. 국물에. 부추는 집에 지짐하려고 <laughs> 사다 놓은 거 있어서 조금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건져내고 지금 이거는 찹쌀죽이거든요. 찹쌀죽인데 봉, 어, 주머니에 있는 걸 부었습니다. 아, 파란색이 없으니까 조금 아쉽네요. 냉동실에 완두콩도 좀 넣어야 되겠습니다. 자, 이걸 어떻게 먹어야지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요?
맛있겠다. 근데 일단 생일 축하한다. 응?
<laughs>
응. 생일.
이제, 이제는 뭐 나이 먹어 간다는 게 축하를 받을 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다.
그렇지? 음, 맞아.
오리백숙이라고 끓였는데요. 이거 완전히 곰탕입니다. 어제 두 시간 끓이다가 에이 질겨갖고는 내일 아침에 또 끓여야지 해가다가 지금 점심때 먹습니다. 늦게 일어나서.
아, 맛있겠다. 근데 이게 이 죽은 간이 됐나 아니면 소금을 넣어야 되나?
죽은 간, 소금을 조금 넣었는데 좀 더 넣어.
음, 먹어보고 일단.
조금만 넣거든, 소금을. 다 식어버렸다. 웨이팅 하다 보면 다 식어버려.
소금을 약간, 소금을 약간 넣자.
뼈는 이렇게 술술 발라지도록 이렇게 했는데
음, 맛있다, 죽. 오리죽.
죽이, 죽이, 어, 죽이 맛있지. 자, 다리 하나 갑니다.
오. <laughs>
<laughs> 껍질을 벗기고
아, 오늘 저녁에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는데. 응? 살이 푹푹 찌는 소리가 들린다.
잘 <laughs> 오늘 저녁에 모르겠다. 해야 될지.
이거 얼마나 삶았어?
오늘 한 세 시간 삶은 것 같아요.
어제 저녁부터 막 삶더니.
곰탕. 어제 저녁에 내가 한 그릇 주려고 했는데 어제 저녁을 먹고 내가 이걸 시작을 했더니 이게 좀 늦었어. 늦었는데다가 생각보다 닭은 금방 이렇게 물러지는데 오리는 질기니까 생각보다 안 부드러워져.
음. 어, 잘 떨어지는데, 근데?
그래서 내가 그냥 자버렸지. <laughs> 자고는 <laughs> 지금 다시 이제 한 번 더 끓였더니, 음, 난 처음으로 이게 오리백숙이라고 했는데 오리곰탕이야.
음, 괜찮다.
국물은 진짜 진국이야.
음,
그래서 그 주머니에다가 찹쌀이랑 야채 넣는 거를 그 국물에다가 이래 죽을 하니까 죽이 참 괜찮은 것 같아. 이, 어, 부추, 부추랑 고기랑 싸갖고 이렇게 소금 찍어갖고 먹어봐.
이 부추지?
처음으로 만든 건데, 아, 오리가 크니까 냄비가, 큰 냄비가 총출동을 하고 이러니까 만들기는 조금 부담스럽네.
아, 정말 맛있.
뭐 식구나 많아갖고 이렇게 한, 한번 끓여갖고 탁탁 먹으면 좋은데 둘이서 먹으려니까.
음, 부추랑 쌈 싸서 먹으니까 더 맛이 난다.
음, 괜찮은 것 같아.
음.
몰라, 나도 안, 안 먹어봐서 몰라. 아, 두 번은 안 할 것 같아. <laughs> 너무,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.
왜?
백숙이 너무 편해. <laughs> 예, 보양식으로 내가, 어, 오리 모가지다.
아니, 근데 이런 건 이제 저기 보양식으로.
한국에는 오리 모가지가 길다랗게 있던데 코스코는 오리 모가지가 이렇게 짧게 끊겼어. 이렇게 보통 오리목이 이렇게 길게 해갖고 있는데.
응, 물론 뭐.
음, 먹어야지. 뼈 좀 유채김치.
난 이 김치가 좀 맛있다. 음.
처음에 여기 이민 와갖고는 배추도 사기 힘들고 그랬더니 이민 선배님들이 그때 유채로 김치를 담아 먹는다 했거든.
아,
그 양배추로도 김치를 다 먹고 그래갖고. 근데 유채김치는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뭐라 하냐, 그 무, 무슨 김치지? 열무처럼 좀 새콤하게 익혀서 먹어야 맛있더라.
음.
열무김치 같아. 지금 한참 많이 사가, 사갔잖아. 사가갖고 맛있을 때야. 와, 그다 우리 레이씨는 옆에서 침 흘리고 있다.
너 간이 안 됐으면 좀 주면 안 돼?
어, 줘도, 줘도 돼. 이거는 그냥 삶은 거기 때문에
음. 레이스가 좀 뜯어놔야겠다.
좀 뜯어놔야 되겠다. 간하기 전에.
아, 죽도 맛있네.
응, 많이 먹어. 내가 간을 안 봐가고 내가 간을 봐야지 이게 잘 됐는지 안 됐는지.
아, 맛있다. 잘 맛있.
이게 양파물이랑 그 약재물을 하니까 뽀얀 국물이 아니고 오리 고기 자체도 조금 색깔이 닭고기하고는 다른데, 음, 괜찮은 것 같아.
음. 근데 닭백숙은 자주 해먹는데 사람들이 왜 오리백숙은 어디 딴 데 가서 해먹지? 식당에 가서 먹지?
한국에서는, 아, 한국에서는 식당에서 주로 먹지.
어, 그냥 집에서 해먹어도 되겠는데 이렇게 하면.
내가 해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야.
어, 그래서 귀찮아서 그런가?
<laughs> 귀찮을 거야. 그리고 사갖고 밖에 나가서 해 먹는 게 편하지. <laughs>
음, 아, 요렇게 먹으니까 정말 맛있다. 고추 삼삼.
중국 고추 찌지 말려고 했다 하다가 지금 찌지 말고 반틈 남겨두고 반틈은 여기에다 했지.
음, 맛있다.
좀 싸먹어 봐야지 나도. 그래야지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.
맛있지? 괜찮지?
뼈가 들어갔다. <laughs>
뭐라요?
음,
부드럽지?
음. 하도 오래 삶았더니 부드럽네.
김치가 그렇다.
음. 내가 처음 해갖고 뭐 아주 굉장히 멋있게 성공적이다 이런 말은 못하지만 맛은 괜찮다. 여름에 보양식으로 또 오리고기가 몸에 좋다 하니까 먹을만하네.
음. 먹을만하네요. 맛있, 맛있다.
<laughs> 자기는 칭찬이 늘 과해. <laughs>
아니, 나는 진실만을 이야기하는 사람이야.
근데 죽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. 잘 됐는 것 같아. 왜냐하면 국물이 뻑뻑하게 하도 오래 끓여서 <laughs> 곰탕에다 이렇게.
돼가지고 여러 가지 넣어갖고.
내 지금 얼굴 인상을 여기 화면에 못 보여줘서 그렇지. 내가 말할 때는 얼굴 환하잖아. 맛없으면 얼굴 찡그려질 텐데.
음, 죽도 괜찮네.
맛있지?
소금을 좀 더 넣고.
음, thank you.
그래, 알았어. 오늘 내 환갑인데.
<laughs>
<laughs> 환갑날.
아니, 벌써 환갑이야?
저녁 때는 또 스페셜로 준비를 한번 하, 먹는 걸 준비를 해보고, 오늘은 점심은 이 오리 백숙으로, 오리 곰탕으로 끝내자.
음, 아우, 너무 맛있어.
많이 먹어.
음,
많이 먹고 건강하고.
음.
오늘은 오리백숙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